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낳고, 낳고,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무는 요시를 낳고, 스기야는를 낳고, 는 아몬을 낳고, 아요시를 낳고, 기스기야는 를 낳고, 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를 낳고, 스기야는문나세를 낳고, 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를 낳고, 스기야는를 낳고, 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아요시아를 낳고, 아 낳고, 은아를 낳고, 아요시아를 낳고, 아 낳고, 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나세를 낳고, 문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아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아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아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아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기스기하는 문화세를 낳고 문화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기스기하는 문화세를 낳고 문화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기스기하는 문화세를 낳고 문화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기스기하는 문화세를 낳고 문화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나세를 낳고, 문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쎄를 낳고, 므나쎄는 아 낳고, 은 요시야를 낳고, 스기는를 낳고, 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기스기야는문나세를 낳고 문나세는아호을 낳고 아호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문나세를 낳고 문나세는아호을 낳고 아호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하는문나세를 낳고 문나세는아호을 낳고 아호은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하는세 낳고 는아호을 낳고 아요시야는문화를 낳고 는 낳고 요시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모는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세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보암을 낳고, 루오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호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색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보암을 낳고, 루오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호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아스를 낳고, 아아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히스기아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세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보암을 낳고 루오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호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이스기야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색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보암을 낳고 루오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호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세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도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보암을 낳고 루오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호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기스기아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